자, 파일 하나 만들겠습니다. while문 칠 점 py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저희가 while문 칠 점 py는 어떤 코드냐면 우리가 여기서 구구단 프로그램을 한번 작성해 볼 거예요. for문으로. 자, 구구단 중에서 이제 이 단을 한번 구현해 보겠습니다. 이 단 while문으로. 그럼 여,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단으로 구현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에 지금 이 값, 반복되는 값 중에 뭔가 증가하는 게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걸 잘 찾아보세요. 그러면 그걸 반복하면 되는 거예요. 그걸. 네, 그걸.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제가 자, 여기에 있는 요거를요, 구구단, 그러니까 while문을 이용하지 않고 한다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다가 말 그대로 이 곱하기 일은 이, 이렇게 바로 쓰진 않겠죠. 그쵸? 그래서 여기다가 단이라고 하는 애를 그대로 주고 이를 이렇게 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f string을 이용해서 예, 뭐 다른 방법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저는 f string을 이용할 거예요. 여기다가 단을 그대로 출력하고 요거는 그냥 문자예요. 그리고 여기다가 자, 값을 i를 하나 줄 거예요. 우리 초기값. 그러면 여기에다가 그대로 i를 그대로 찍으면 되겠죠. i. 그러면 얘는 이 곱하기 일이 되죠. 그리고 여기는요, 이 곱하기 일의 결과가 나와줘야 되니까 단 곱하기 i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를 출력을 하면 결과적으로는 이 곱하기 일은 이가 되는 거네요. 그러면 자, 여기다가 있는 요 두 개의 코드를 여기다가 또 어떻게 해요? 집어넣는데 여기다는 플러스 일을 해서 하나 증가해 줘야죠. 그럼 얘는 이 곱하기 이는 사죠. 그러면 지금 여기에 있는 애 하나 또 증가하면 i의 변수는 몇이 돼요? 삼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 그러면 이거 여러분들이 이걸 계속 while로 반복하는 건 시간 문제죠. 그렇죠? <laughs> 그러면 어때요? 지금 얘가 계속 반복되는 코드가 지금 이 코드잖아요. 지금. 예. 지금 그러면 결국에는 얘가 삼, 여기가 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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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가. 그러면 결국에는 이 곱하기 칠 계속 반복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면은 다 공통이니까 이걸 다 지우자라는 거죠. 아까 우리가 했던 것처럼 똑같이 동일하게 지우고 while문을 이용하는 거는 결국에는 이 두 개를 반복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그대로 while, 자, i가 초기값을 줬으니까 조건식이 들어가줘야죠. 그죠? 예. 그리고 여기에 있는 실행문과 증감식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얘가 이런 식으로 어, 들어가죠. 근데 저는 이제 옆으로 출력한다고 했으니까 이 옆으로 출력하는 코드는 어떻게 돼요? 말 그대로 여기다가 그냥 end는 값을 이렇게 예, 뭐 두 칸을 띄건 한 칸을 띄건 뭐 원하는 대로 출력하면 거기에 맞게끔 얘가 이렇게 출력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계속 화면이 여기로 나오니까 이쪽에서 빠져나오면서 그냥 프린트를 줘도 되고 else를 줘가지고 프린트를 줘도 되고 요거는 뭐 상관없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어, else를 줘가지고 프린트를 하는 걸로 일단 그렇게 처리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요거 브레이크로 한번 잡아보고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이제 보시면은 단에다가 이를 저장하고, 자, i에 일 저장하고 초기값, 조건식, 실행문, 증감식, 초기, 그 다음에 조건식, 실행문, 증감식, 조건 실행 증가, 조건 실행 증가, 조건 실행 증가, 조건 실행 증가, 그죠? 조건 실행 증가, 조건 실행 증가. 자, 구가 됐어요. 구까지 조건 실행 증가가 가고 이제 i가 십이 되는 순간 이 조건식은 거짓이죠. 그러면 while문을 탈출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커서는 어디에 있어요? 여기 오른쪽에 있죠. 이 오른쪽에 있는 커서를 밑으로 엔터 쳐가지고 밑으로 보낸 다음에 이제 계속 화면이 밑으로 출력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했던 그 내용 그대로 똑같이 초기값, 조건식, 실행문, 증감식이 오는 순서예요. 예. 그러면 우리가 예, 똑같은 코드에 그 실행문만 달라지면 거기에 맞게끔 얘가 실행되는 구조입니다. 예. 자, 요거 한번 각자 한번 짜보겠습니다. 자, while문에 팔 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while문 팔 점 py 한번 해볼게요. 음.
자, 이번에 할 코드는 우리가 이제 어떤 코드냐면 이제 이중 while문, 중첩 while문이라고 얘기하는 우리가 if문의 if문, 그죠? if문의 if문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러면 while문의 while문은 어떻게 되느냐? 어, 말 그대로 if문의 if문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if, 예, 여기에 if, 그 다음에 조건식, 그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실행문이 이렇게 들어가고 실행문이 바로 안 들어가고 바로 if문이 줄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에 뭐 실행문이 여러 개가 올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다가 다시 또 if, 또 조건식, 그 다음에 여기다가 자, 실행문 이 번, 음. 뭐 얘네들이 여러 개가 또 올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else, 자, 실행문 삼 번, 삼 번에 관련된 애도 여러 개가 올 수 있고 자, 여기다가 또 else, 그 다음에 여기다가 실행문, 자, 이렇게 올 수 있죠. 그리고 여기 밑에 여기다도 실행문이 올 수 있어요. 그렇죠? 실행문 사 번, 그리고 여기는 음, 오 번, 뭐 이런 식으로 얘네들도 여러 개 올 수 있고 뭐 한두 개가 아닌 거죠. 이렇게 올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제가 주석 처리 일단 하고 자, 여기 한번 잘 보세요. 여기. 자, 여기 잘 보시면 지금 얘가 이런 구조죠. if else 안쪽에 다시 if else가 들어간 구조. 그죠? 중첩 if문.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중첩 while문은 뭐예요? if를 while로만 바꿔주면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구조가 어 여기 실행문이 여기 위아래 있을 수 있으니까 여기 위쪽에 있을 수도 있고 아래쪽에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이중 while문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런 형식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여기서 이제 이 구조를 자 보셨으니까 자, 우리가 이거 생각 한번 해볼게요. 자, 이중 while문이라는 거는요. while문 안에 while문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큰 가방이 있으면 그걸 작은 가방에 넣는 게 그게 while문 안에 while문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이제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들 마트 가시잖아요. 그 마트에서 우리가 귤을 한 봉지 우리가 예, 샀어요.
근데 그 귤이 예, 너무 커가지고 좀 더 큰 봉지에 넣을 수 있는 거죠. 예, 그죠? 두부도 사고 뭐도 사고 그러면 더 큰 봉지에다가 더 넣고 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얘도 마찬가지로 얘가 while문 안에 while문. 그러니까 요게 작은 봉지라고, 파란색이 작은 봉지라고 생각하면 그 바깥쪽에 빨간색인 큰 봉지가 감싸는 거죠. 그렇죠? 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들어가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얘가 이렇게 들어갔을 때 어떤 식으로 하냐면 while하고 똑같아요. 여기에 딱 왔을 때 조건식이 참이면 내려옵니다. 거짓이면 그냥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false면 그냥 거기서 끝나는 거다. 근데 이제 참이면 내려옵니다. 내려와서 그 다음에 여기서 또 while문을 또 비교해요. 네, 조건식을 비교해서 여기가 또 참이잖아요. true면 안쪽으로 들어와요. 자, 그리고 다시 올라가는 구조. 근데 거기서 계속 반복하다가 어느 순간에 거짓이 됐어요. 그러면 빠지는 구조죠. 그리고 얘가 이제 실행문 쭉 실행하다가 여기 끝- 끝까지 왔어요. 이 안쪽의 실행문은 여기가, 그러니까 요 실행문은 여기가 끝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왔으면 다시 어디로 가요? 다시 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쪽으로 이 얘가 바깥쪽에서 참이면서 들어오면서 안쪽으로 뺑글뺑글 돌다가 빠지면서 다시 바깥쪽을 또 돌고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이거를 우리가 이제 왜 이게 필요하냐면, 자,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제가 자, 첫 번째 while문 일부터 오까지 출력하는 코드가 있다고 한번 해보자고요. 일부터 오까지. 이거는 뭐 다 아실 거고. 그 다음에 J 지금 두 번째 while문이 하나 있는데 두 번째 while문은 지금 육부터 십까지 돌린대요. 자, 변수는 다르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자, 한번 제가 break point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어, 잠깐만요. 자, 여기서 break point 잡고 일단 실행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여기다가 자, i에 일을 넣었어요. 그러면 일 출력하고 증가, 이 출력하고 증가, 삼 출력하고 증가, 사 출력하고 증가, 자, 오 출력하고 증가, 육 출력하고, 아이고, 잠깐만요. 에, 일단 오 출력하고 육이 되는 순간 빠졌어요. 에, 제가 놓쳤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J에다가 육이 들어갔어요. 자, 육 출력이 되겠죠. 그리고 다시 올라갔어요. 자, 칠이 됐어요. 자, 출력 팔이 됐어요. 출력 구가 됐어요. 출력 십이 됐어요. 출력. 그리고 십일이 되는 순간 빠지죠. 네, 그러면서 이제 끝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결국에는 이 두 개를 합친 게 합친 게 이중 while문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어떻게 합치냐? 자, 여기서 이 안쪽이 있죠? 얘를 그냥 탭으로 넣으면 끝이에요. 탭으로 넣고 어 그러면 얘가 while문이 이 안쪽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렇죠? 자, 그 상태에서 요 실행문을 요 실행문을요. 말 그대로 여기다가 넣지 않고 여기다가 같이 넣을 거예요. 여기다가. 여기다가 출력을 같이 한다. 음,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지울 거예요. 음. 그리고 i를 어디다가 하냐면 요 밑으로. 음, 요 밑으로 집어넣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이중 while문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얘가 어떤 식으로 가는지 한번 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 i가 일이고 자, 참이죠. 내려옵니다. 그리고 얘가 육이죠. 그러면 여기서 육, 칠, 팔, 구, 십 이걸 다 찍어요. 예. i가 일일 때 육, 칠, 팔, 구, 십. 자, 십일이 되면서 빠지죠. 그러면서 i를 증가합니다. 그러면 i가 몇이 돼요? 이가 되죠. 그러면 이가 오보다 작죠. 참이죠. 내려옵니다. 그리고 다시 초기 값을 주니까 얘가 지금 현재 j가 십일이 됐단 말이에요. 여기서 다시 육으로 다시 예, 값을 초기화시켜요. 그리고 여기서 육, 칠, 팔, 구, 십을 여기서 또 찍어요. 그러면 얘가 십일이 되는 순간 빠지겠죠. 자, 삼일 때 i가 이제 증가해서 삼이면 다시 육, 칠, 팔, 구, 십을 여기서 찍어요. 자, 그리고 j가 십일이 되는 순간 빠지겠죠. 자, i가 사면 그대로 육, 칠, 팔, 구, 십, 구, 십까지 가고 십일이 되는 순간 빠졌죠. i가 오가 됐어요. 오하고 오하고 같죠. 그러니까 내려와서 여기서 또 육, 칠, 팔, 구, 십을 그대로 찍어주고 십일이 되는 순간 빠졌죠. 그러면서 i가 어떻게 해요? 증가하면서 여기서 육이 되는 순간 빠지는 구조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 코드를 잘 보시면 이 왼쪽이 i고요. 여기가 j죠. 그러니까 i가 일일 때 j 육, 칠, 팔, 구, 십, i가 이일 때 j 육, 칠, 팔, 구, 십, i가 삼일 때 j 육, 칠, 팔, 구, 십, i가 사일 때 j 육, 칠, 팔, 구, 십, i가 오일 때 j 육, 칠, 팔, 구, 십. 전체 이 도는 횟수는요. 바깥쪽 반복 횟수 곱하기 안쪽 반복 횟수입니다. 그러면 오 곱하기 오죠. 그러니까 얘는 몇이에요? 스물다섯 번.
자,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냐? 자, 여러분들 아까 우리 구구단 했었죠. 구구단. 여기 구구단 이- 이거 했었잖아요. 여러분들이 이게 지금 이 단이잖아요. 그럼 이거를 구 단까지 출력하려면 이 while문 하나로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잘 보세요. 우리가 반복은 이렇게 가잖아요, 지금. 근데 삼 단이 또 필요한데 삼 단이 없잖아요. 그러면 얘를 삼 단을 출력하려면 얘가 단을 하나 증가해 줘야 돼요. 이렇게 여기가 단을 하나 증가해 줘야 얘가 삼 단이 필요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사 단은 다시 또 요게 밑으로 또 한- 하나가 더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그러면 얘는 또 사 단이죠. 그러면 얘가 개수가 이 지금 구조가 몇 개가 필요한 거예요? 총 아홉 개가 예, 이부터니까 총 몇 개요? 여덟 개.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여덟 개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이중 while문으로 돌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게 가능한 겁니다. 네, 이중 while문이 없으면 이 이 단 출력하는 걸 삼 단도 한 번, 사 단도 한 번, 오 단, 육 단, 칠 단, 팔 단, 구 단까지 여덟 번이 있어야 되는데 이중 while문을 쓰게 되면 이 여덟 번을 한 방에 처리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이해되시죠? 네. 자, 그래서 이 단부터 구 단까지 출력하는 코드가 어떻게 되냐면 자, 여기서 자, 다 지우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while문 안에 while문이 들어갔어요. 그쵸? 자, 그래서 여기까지 일단 제가 breakpoint 한번 잡고 한번 분석해 드릴게요. 자, 자, 이 단 출력. 자, 여기서 자, 이 단 쭉 출력해요. i가 몇 가지요? 구까지. 출력했죠. 그리고 십이 되는 순간 빠졌죠. 그러면서 엔, 지금 커서가 오른쪽에 있으니까 엔터를 치고 이제 여기서 하나 증가하는 거예요. 단을. 그러면서 i가 이제 몇이 됐어요? 아니, 단이 몇이 됐어요? 삼이 되는 거죠. 그 삼이 다시 구까지 도는 거니까 내려와서 다시 삼 단을 출력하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네. 이게 이제 이중 while문인 거예요. 그래서 삼 단 출력하고 i가 십이 되는 순간 빠지면서 커서가 여기 있으니까 엔터 치고 밑으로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사 단 출력. 그래서 이거를 전체 제가 한 번에 그냥 다 실행을 해보면 얘가 이런 식으로 이 단부터 구 단까지 출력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이제 빠지면서 엔터 치면서 이제 끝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이게 이중 while문이다라고 보시고 요 이중 while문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좀 분석해 보시면서 예, 저희가 이제 다음 주에 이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